겨울 라이딩을 할 때 어, 십 분이 지나게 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 갑자기 추운 날씨로 인해서 전원이 안 들어오는 경우 그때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원부 안쪽을 보게 되면 어, 충전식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충전식 배터리가 추운 환경에서는 방전이 나는 경우가 한 번씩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원부를 열어보게 되면 충전식 배터리가 포함된 배터리 케이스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자, 이 배터리는 교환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따로 이 배터리 전원부만 인터, 인터넷을 통해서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용 엠티비의 요 전원, 전원부가 따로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일단은 문제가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이 돼서 전화를 하니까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긴급 전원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는 긴급 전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걸로 생각이 돼서 혹시 라이딩 중에 전원이 자동으로 전원이 꺼졌을 경우 다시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긴급 버튼은 어디 있냐면, 여기 보게 되면 저희 안쪽 케이블을 잡아주는 하나, 둘, 셋, 네 개의 볼트가 있습니다. 이 볼트를 이용해서 안쪽 케이블 정리가 되어 있는데, 거기 밑에 요 조그만한 고무 패킹이 있는데 요거를 떼, 떼내게 되면, 요거를 살짝 떼내게 되면 이렇게 빠집니다. 여기 빠지는데 요 내부, 요 내부를 보게 되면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게 지금 살짝 비칠 겁니다. 요 부위를, 요 부위를, 자, 저 부위를 렌치를 가지고, 적절한 뭐 크기의 렌치를 가지고 꾹 눌러 주시게 되면 강제 전원이 켜집니다. 다시 말해서 전원 버튼이 비활성화 될 경우에 강제적으로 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배터리를 저희가 빼보게 되면 처음에는 저는 의아했습니다. 배터리가 전원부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체결이 되는 방식을 취하게 됩니다. 어, 왜 굳이 배터리가 바깥에 나와 있어도 될 텐데 왜 안쪽으로 했을까라는 의구심은 가졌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용 엠티비 사장님의 말씀 덕분에 요 전원 긴급 전원 버튼을 알게 되면서부터, 아, 메리다가 상당히 작은 부분에서마저 신경을 썼구나. 우리가 전원부가 라이딩, 라이딩 중에도 전원부가 부서지거나 고장날 수도 있고 추위로 인해서 고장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긴급 전원 버튼을 통해서 강제 전원을 켜줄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어, 메리다 측에서 신경을 많이 썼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